단백질 생기는 내 몸의 이상 신호 4가지. 이 증상들 혹시 요즘 느끼셨나요? 단백질 부족이 보내는 SOS 신호 지금 확인하세요. 1. 손톱이 부서진다. 손톱에 하얀 줄이 생기고 잘 깨진다면 단백질이 부족해서 케라틴이 약해진 신호일 수 있습니다. 2. 이유 없는 부종. 복부, 다리, 발이 자주 붓는다면 혈액 속 알부민 부족. 단백질이 없으면 수분이 조직에 고여 부종이 생깁니다. 3. 관절 근육 통증. 단백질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근육을 분해해 에너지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근육 약화, 관절 통증이 생깁니다. 4. 머리카락이 가늘어진다. 모발도 단백질 덩어리. 충분히 못 먹으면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심하면 탈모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단백질 한 끼라도 꼭 챙기세요. 화면 2번 누르면 건강이 가까워집니다.